여기가 찌그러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와이어가 없어도 원단으로 잡아드리는데 여기 찌그러지면 내 가슴도 찌그러져요. 여기 헐거워졌어요? 내 처진 가슴을 못 올려줘요. 그래서 얘는 아껴 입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걸 입으셔야 된다는 거고, 자, 아까 말씀드렸죠. 모든 창문이 다 숨구멍이 있고 요즘에 답답해서 마스크를 날 얘 몸이 예뻐지더라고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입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속옷을 안 입을 수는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물론 저도 잘 때는 벗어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네킹은 몸매가 원래 예쁘잖아요.
음.
몸이 딱 쉐입이 잡혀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어때요? 우리는 몸이 말랑말랑하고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어.
자, 면적을 쫙, 저 뒤에 마이크만 조금 감안해 주시면 초밀착.
제가 잡아, 잡아드릴게요. 와. 와, 정말 이렇게 어 우리 여자들이 여기랑 여, 이 부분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이렇게 밀착이 되면서 같이 잡아서 가슴까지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어. 그쵸.
이렇게 여기 있던 살도 끌어올려주고 여기 있던 살도 끌어올려주고.
어. 자, 그리, 그리고 나서 위아래가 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싹 감쌌을 때 얘가 이제 가슴으로 와요.
어, 요거죠.
이 홀이 생겨요.
야, 음.
그리고 여기 넓게 잡아주죠. 그래서 잡아서 쳐 올려주죠. 그다음에 얘가 어떻게 해요? 위로 끌어올려, 끌어올려, 끌어올려. 근데 이 부분이 밀착되게. 그래서 이 숨구멍이 되게 중요해요. 여기가 여자들이 장을 보고 막 움직이고 설거지하고 집안일을 해. 여기 땀을 쓱 닦아요. 여기 땀이 차요. 움직여요. 여기가 쓱 딸려 올라가면 다시 또 으 하고 끌어내려요. 왜냐? 여기가 답답했어요. 그래서 숨구멍을 요렇게 내드려서 얘가 숨을 쉬되 지금 딸려 올라온 이 부분도 보시면 밀착되죠. 이런 부분도 딱 감싸지죠. 안 그러면 얘가 껴 들어가요. 이렇게. 그럼 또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떡해 나 속옷이 꼈어. 민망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넓게 제대로 요렇게 해서 딱 챙겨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잡아주고 쳐 올려주고. 면적이 굉장히 넓죠. 이런 속옷을 입어주셔야 몸이 쉐입이 옷이 예뻐지는 거죠. 저희 체형 다 다르잖아요. 예진 씨가 꽤 말랐어요.
음. 안 말랐어요.
근데도 아, <laughs> 그런 거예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예. 아니, 전 전체적으로 이제 블랙으로 위아래를 입어봤는데요.
음. 음.
제, 이렇게 이런 원피스는 조금 살집이 없는 편이라도 민망해서 못 입어요. 근데 요거는 팬티 자체도 굉장히 크고 널찍하고 앞에서만 봐더라도 거의 배꼽 가까이 올라오거든요.
음.
그래서 힙선이 확실히 적어요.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거지만 저는 피부가 이렇게 얇고 이렇게 이렇게 탄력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 약간의 자극만 나와도 울퉁불퉁해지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싹 잡아준다는 거. 이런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수록 체형하고는 상관없이 팬티도 널찍해야 되고요.
음.
브라도 등 날개건 앞콕은 다 널찍해야 돼요. 저도 블랙으로 이렇게 앞에 뜨는 거 하나 없이 확실하게 봉긋하게 이렇게, 어, 볼륨을 잡아주는 이유는 A컵을 선택하실 경우에는 Y까지 다 이렇게 모아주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런 게 괜찮고, 저희 오늘은 위아래로 브라 세트 총 오, 다섯 세트를 드리는 거고 십 종입니다.
음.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팬티 두 장을 드릴 텐데 저희 엔에스가 이만 삼천 원 상당하는 팬티로 일반적으로 보셨던 센커 팬티랑은 달라요.
속부터 다 이런 걸로 채워드렸습니다. 자, 모델분의 우아한 모습을 보시면서 저희 주문 전화 받을게요. 속부터 채워주세요. 체형부터, 자신감부터, 내 처진 살부터. 그러면 기분이 달라지고요. 느낌이 달라지고요. 자신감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자의 몸이 볼륨 있어지는 거는 원하지 않으신 분들이 누가 있겠어요. 답답해요. 땀이 차요. 무거워요. 눌려요. 그래서 자, 숨 쉬는 브라 어떠세요? 자, 일명 숨 쉬는 브라. 어머? 이게 뭐죠? 그냥 예쁜 게 아니라 정말 얘 숨구멍이에요. 건물에 창문 없으면 답답해요. 공기가 안 통하는 느낌이죠. 근데 심지어 이렇게 볼륨감 있으면서 예쁘기까지 하고, 더 중요한 거는 파워넷 소재로 숨구멍을 내드리면서 여기가 활동성. 이제 먹으러 다니실 때, 여행 가실 때 활동 많이 다니셔야 되는데 이 부분을 완전히 이렇게 분리해서 안쪽에 따, 다시 한번 넣어드린 거예요. 왜냐? 여자들은요, 그냥 운동이 아니라 집안 살림 자체가 노동이에요. 할 일이 너무 많아요. 활동 너무 많아요. 운동을 하지 않아도. 자, 그래서 속옷은 중요합니다. 과감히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 이 가격대는요, 투자라고 말씀드리기도 정말 죄송할 정도로 오모떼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가격이죠. 한 벌만, 한 세트만 가져가셔도 되게 좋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이 되면 본의 아니게 조금 브이넥으로 많이 파지고 이런 옷이 많이 암홀이 내려가죠. 그랬을 때 지금 저는 완전 이렇게 거의 투명하죠. 근데 지금 여긴 보정 중이에요. 여기 지금 이만큼 보정하고 있어요. 근데 신축성이 좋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요. 얘는 또 숨을 쉬게 해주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땀이 차고 조금만 움직이면 또 르르르르르, 그럼 여기 가슴, 밑가슴 여기에 젖죠. 속옷이 젖고 옷이 배어나와요. 이런 부분들이 시원하고 할 일 제대로 하는데
아.
밀착도 있죠? 뜨지가 않죠? 파워넷이라 그래요. 컵은 담아주고 얘는 이렇게 해서 움직이다 보니까 제가 옷을 입고 이렇게 움직일 때도 배겨 나오는 게 아니라 숨은 쉬고 보정해주고 매끈하게 만져주고 자신 있게 외출만 하게 도와주는 거죠.
음.
이게 오모떼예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꽉 채워서 보여드리고, 에, 시원한 컬러부터 자, 블랙 컬러까지.
다섯 세트 총 십 종. 그쵸?
밑가슴부터 가슴을 채워주고 위로 끌어올려주는 건 파워넷 소재.
그쵸?
안쪽에 더블 리프팅으로 해서 옆에서 V라인으로 잡아주죠.
그래서 가슴이 봉긋 예뻐 보여요.
어, 그럼요.
살 안 퍼지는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이게 아무리 이렇게 제 아무리 젊었을 때 좀 난다긴다 하신, 어, 근데 몸매.
예.